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스캔에서는 아, 미국의 보호주의가 올해 어떻게 전개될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아, 지난 수십 년간 자유무역을 지지했었는데 뭐 그동안 미국 기업들은 아, 보조금 받는 다른 나라 기업들과 경쟁하는데 좀 불리했죠. 그런데 뭐 미국은 잘 참았습니다. 왜냐하면 첨단 기술에서는 다른 나라와 좀 간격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어, 다른 나라 기업들이 어, 미국을 많이 추월하고 있죠. 그래서 그동안 미국이 불리한 경쟁으로 판단할 경우 뭐 덤핑 어, 관세를 매기고 그랬는데 결국 작년부터 어, 미국도 자국 내 기업에게 보조금을 어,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특히 어, 중국 견제가 어, 목표죠. 작년 이천이십이 년 보조금을 골자로 하는 주요 법안들이 통과됐죠. 대표적으로 반도체와 과학법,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 아이알에이가 있는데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 법의 어, 세부 시행령들이 상당수 어, 시행에 들어갑니다. 보조금에 대해서는 어, 미국 의회가 초당적 지지를 어, 보내고 있습니다. 민주당, 공화당 할 거 없이 어, 이 법안을 지지했다는 거죠. 중국을 견제하고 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보조금이 불가피하다라는 데 대해서 뭐 광범한 아, 동의가 형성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국을 제외한 그 밖에 있는 미국의 동맹국들은 입장이 굉장히 복잡하죠. 미국은 그동안 자유무역의 수호자로서 이 동맹국들을 어느 정도 좀 방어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보호무역으로 선회했다는 거죠. 이천십팔 년 아, 트럼프 어, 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서 특히 관세를 부과했지만 직접적으로 동맹국에 피해를 안 줬죠. 하지만 아, 작년의 보조금 법안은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그렇다고 미국의 보조금 정책을 우리도 따라하겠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 글로벌 보조금 경쟁에 돌입하게 될 겁니다. 미국의 보조금 규모는 어, 역대급입니다. 십 년간 아, 일조 달러, 매년 천억 달러를 아, 쓰게 되는데 팬데믹 이전보다 두 배 증가한 금액입니다. 산업에 따라서 혜택도 많이 받을 텐데 크레딧 스위스는 이천이십 년 말쯤 되면 미국이 생산하는 태양광 패널이 세계에서 가장 싸질 거다, 이런 분석도 내놨습니다. 자, 보조금이 좋기만 한 거냐? 아, 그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폐해가 더 크죠. 한 나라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내려서 경제적 효율을 아, 감퇴시키고요.
어, 거기에다가 미국 보조금은 현지 조달률이라는 것을 충족시켜야 됩니다. Local content라고 해서 현지에서 조달된 것이 들어가야 보조금을 준다 이거죠. 전기차 보조금 같은 경우 칠천오백 달러를 받으려면 배터리 부품 절반 이상이 북미에서 생산된 부품이어야 됩니다. 풍력, 태양광, 지열 같은 이 재생에너지 프로젝트는 미국산 강철을 쓰면, 여기서는 북미산이 아니고 미국산 강철을 쓸 경우 보조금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제품에 쓰이는 부품 절반이 또 미국산이어야 됩니다. 자, 미국이 작년에 이 보호주의를 채택한 동기는 뭐 시발점은 중국 영향력을 견제하겠다 이거죠. 그렇지만 다른 동기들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 공급망이 무너져서 너무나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 공급망은 우리의 가장 친한 국가들 또는 국내에서 확보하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또 중산층 일자리도 보호하고 재생에너지를 통한 탄소 배출 감축도 동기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인플레 감축법 통과와 함께 이 탄소 배출 감축 목표를 더 강화시켰습니다. 자, 보조금의 경제적 논리는 장기적으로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정치적 입장은 단호해서 당분간은 이 보조금 계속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관련 국가들이 질문을 두 가지를 하게 되는데요. 미국 보조금의 위협이 얼마나 큰 건가? 그리고 또 우리는 이 보조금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이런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관련 국가 중에 당연히 중국이 있는데 중국의 대처는 확실합니다. 기술 자립을 해야 되는 거죠. 더 이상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 기술에 의존해서는 우리는 위험하다. 그런데 유럽 같은 경우는 이 인플레 감축법 아이알에이가 통과되고 처음에는 아주 박수를 쳤어요. 아, 이 친환경이다. 드디어 미국이 환경에 열성을 보이고 있다. 아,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이 자국 재생에너지 기업에 보조금을 주면은 유럽 재생에너지 사업을 위협하게 되죠. 자, 에마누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지난달에 십이월에 미국 보조금이 우리 산업을 죽인다, 이렇게 불평을 했죠. 아시아 국가들 같은 경우는 목소리를 그 정도로 크게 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만은 뭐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죠. 자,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 이 재생에너지와는 달리 현지 조달률 요건은 어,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 공급망을 배제해 가야 되기 때문에 생산 비용이 급등할 우려가 있죠. 미 국내에서 반도체를 생산하게 되면 생산 비용이 오십오 퍼센트 올라간다. 아, 이렇게 티에스엠씨 창업자 모리스 창이 지적을 했고요.
그리고 중국을 배제한 새로운 공급망을 창출하려면 구천억 달러에서 일 점 이조 달러 소요가 된다라고 보스턴 컨설팅이 분석을 내놨습니다. 자, 관련국들은 더블유티오에 제소할 수도 있습니다. 뭐 제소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실효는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소를 하면 항소까지 가야지 강제성을 띠게 되는데 이 항소 기능을 미국이 반대를 해서 다 없앴죠. 그래서 더블유티오에 제소한다고 하더라도 실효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뭐 유럽이나 일본, 다른 나라들이 미국과 대립하는 것은 일단 자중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다들 자중하면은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아, 공평하니까요. 그럼에도 이 자국 기업들에 대한 보조금을 늘리고 외국 기업들에 대한 보조금은 좀 차단하는 아, 그런 움직임이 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전기차 보조금 같은 경우는 한국에 에이에스 센터가 있는 브랜드에만 보조금을 준다. 아직 결정은 안 났지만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많은 외국 전기차들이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 같은 경우는 반도체 연구에 오억 달러 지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기업들은 보조금 증액을 요구하고 있죠. 어, 보조금은 뭐 기업들은 당장 어, 반가운 거니까요. 우리나라도 반도체 기업들의 이 법인세 공제율을 어, 높여주기로 했죠. 그래서 당분간 이 정부들의 돈 낭비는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뭐 경제적 결과는 장기적으로 비관적이지만 그때까지는 이 보조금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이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특히 올해를 보면요. 최근에 뭐 이번 달입니다. 이번 달 초에 미국 하원 의장 표결이 계속 지연이 됐었죠. 이걸 지연시킨 집단이 있습니다. 공화당 내 강성 보수. 예전에는 티파티라는 이름이었고 요즘에는 이름을 바꿔서 Freedom Caucus가 됐는데 이 Freedom Caucus의 아주 명확한 주장은 국가 채무를 무한정 늘리지 말자라는 겁니다. 채권 발행을 자제하자라는 거죠. 올해 이 Freedom Caucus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연초부터 세계를 놀래켰지만 올해 내내 굉장히 열심히 미국 정부 부채에 대해서 반대를 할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정부 부채를 늘리려면 상하원 각각의 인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원에서는 일단 Freedom Caucus가 발목을 잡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극단적인 상황까지 간다 이렇게 되면은 채권 발행을 못하고 미국이 테크니컬하게는 디폴트 상황으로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디폴트를 안 하겠죠. 채무는 이행을 할 겁니다.
하지만 전 세계를 아, 놀래킬 거고 우리나라도 핵심 관련국이기 때문에 아, 당연히 아, 타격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이 미국의 보호주의가 어떻게 진행돼 나가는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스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